네, 안녕하세요. 행정법률 전문 사무소 승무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장기, 재가장기 노인복지센터, 뭐 방문요양, 방문목욕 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또 제 사진은 화면은 최대한 낮추고 보겠습니다. 음, 보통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사업계획서, 운영규정, 급여제공 지침, 뭐 예산서 이렇게 나가거든요. 이렇게 나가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자치법규 시스템을 검색해서 들어가세요. 들어갔죠? 여기서 어, 자치법규 들어가서 저는 서초구에 있으니까 서초구, 서초구구구, 서구, 초구 이렇게 하던데, 여기에서 검색을 장기 요양을 치시면 지정심사 운영에 관한 규칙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셔서 별표 서식, 지정심사표 다운로드, 이걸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받으시고, 네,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띄워놨거든요. 음, 여기 서초구 건데, 음, 이걸 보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대표자 법인 행정, 행정제재 처분 이력, 이전에 뭐 이런 처분 있는지 이건 거의 없으실 거고요. 급여 제공 이력, 뭐 잦은 휴폐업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력이 남습니다. 이거 그냥 하시고 안 되면 다시 해야지 라고 하시는데 이거 이력 남습니다. 안 되고요. 설치 기간의 운영 이념, 공익성, 서비스 제공 전문성. 이거는 질적 평가죠. 쉽게 생각하면 객관적인 계량화 평가는 아니고 위원들이, 심사위원들이 시설장님에 대해서 질적으로 평가하는 겁니다. 이 전문성. 보통은 이제 여기에서 보통은 여기 안 넘어갔네요. 네. 보통은 여기에서 이거 위에 거는 이제 뭐 거의 없으실 거예요. 아까 설명 잠시 드렸는데, 음, 거의 없고, 휴폐업 이력 이런 거 없을 거고, 공익성 이거는 질적 평가거든요. 여기서는 질적 평가가 뭐냐면 위원들이 대표님을 보고 아, 자질이 있냐 없냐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객관적인 평가가 아니고 그냥 사람을 보고 평가하는 거죠. 어, 보통은 이제 이게 어떤 데, 어떤 지자체들은 점수가 있어요. 뭐 일 년 미만, 삼 년 미만, 뭐 삼 점, 오 년 미만, 뭐 오 점, 십 년 미만, 뭐 십 점 이렇게 해주는 데는 있고요. 어, 여기는 양반이죠. 이런 데는 양반이고, 문제는 잘 보게 적을게요.
일 년 미만 십 점, 마이너스 십 점, 삼 년 미만 마이너스 영 점, 오 년 미만 영 점, 십 년, 오 년 이상 오 점, 이렇게 마이너스 점수 주는 데가 있어요. 아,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데는 신규로 들어오시는 이제 갓 사회복지사 따신 분들한테는 안 내주겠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어, 다른 데 가서 받고 오라고, 수련 받고 그때 네가 경력 쌓이면 오라고, 이런 데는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때는 서류가 아무리 잘 되더라도 여기에서 마이너스 십 점을 먹고 들어가면 총 팔십 점 이상인데 여기서 마이너스 십 점 먹고 들어가면 답이 없어요, 사실 저희도. 그래서 지금 근데 이런 지자체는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하시려면 아까 자치법규 시스템에서 그래서 먼저 보시라고 하시는 거예요. 보통은 이렇게 이제 운영규정이나 사업계획에 이런 게 들어가 있어야 돼요. 다 있는지 보는 거거든요. 음, 이렇게 다 있는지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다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항목별로 어, 요거는 뭐 교육계획이죠. 그럼 교육계획 어떻게 할 건지, 연간 뭐 안전교육계획 이런 것도 어떻게 할 것인지, 이용자 고충 처리는 어떻게 할 것인지, 요거는 뭐 접수부터 처리해서 통보까지 어떻게 할 것인지, 운영위원회 구성은 어떻게 할 것인지, 연차별로 뭐 일월 달에 뭐 하고 이월 달에 뭐 하고 삼월 달에 뭐 하고 이렇게. 뭐 예산 수립이야 뭐 예산 수립은 그리고 비영리 기관이기 때문에 세출과 세비 영어에 나와야 됩니다. 나오면 안 돼요. 그리고 지역사회 보건의료복지 서비스, 이거는 보통 보건소하고 어떻게 치매 안전센터, 치매 안심센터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의료원이 있으면 의료원하고 어떻게 할 것인지, 인근에 요양원이 있, 요양병원이 있다면 엠오유 맺어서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지역사회 활용은 자봉, 이제 자원봉사자 있으시면 로타리 클럽이나 이런 분들, 청년 뭐 무슨 제이씨라고 하나요? 그런 거기에서 뭐 도시락 서비스를 뭐, 어, 그런 거죠. 뭐 어버이날 때 뭐 이렇게 행사를 연다거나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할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이죠. 뭐 보통은 뭐 로타리 클럽하고 해서 뭐, 자, 뭐 도시락 서비스를 제일 많이 하죠. 그리고 지역사회 이제 자원봉사센터는 이제 각 구마다 다 있으니까 그런 분들하고 이제 뭐 사랑의 도시락 배달, 아니면 연말에 뭐 사랑의 뭐 러브하우스 옛날에 했던 것처럼 집 고쳐주는 분들 이렇게 하시고, 네, 요거는 재무 상태는 뭐 특별하게 없을 거예요. 음, 부채 있으신 분 거의 없으실 거니까 뭐 법인이면 좀 다르겠지만 거의 대부분 개인 사업자신데, 아, 이게 설립을 하실 때 개인 사업으로 하시, 개인으로 하셔도 되고 법인으로 하셔야 되는데, 법인으로 할 때는 법인 차이가 뭐냐면 재가노인복지센터는 이전이 안 돼요. 소유권 이전이. 그러니까는 시설장 변경이 안 되죠. 쉽게 말해서. 근데 법인으로 하시면 법인이 안에서 주주가 바뀌면 결국은 소유권이 이전되기 때문에 정말 잘 돼서 장기적으로 보고 내가 이걸 해서 아들 뭐 물려준다 표현 좀 그렇지만 그런 분들은 이제 법인으로 많이 하시죠. 그리고 기존 사회복지법인에서 추가를 하시던가 이렇게 많이 합니다. 표준근로계약서 사용해서 하는 건데 어떤 데는 여기 서초구는 월급제예요. 시급제로 하시면 안 돼요. 어, 금액 차이가 큰데 어쨌든 계획이니까 월급제로 하셔야 되고, 표준근로계약서는 그 고용노동부에서 쓰시는데 그거 아닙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내려온 게 있습니다. 따로 그거 쓰셔야 돼요. 그리고 장기요양요원 사대보험, 이거 그렇죠. 이거는 근로기준법상 사대보험이고요. 상해보험은 따로 있어요. 배상책임보험도 따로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음, 어, 볼게요. 일단 다시 요거를 네, 여기에 보시면 한국사회복지공제회에서 합니다. 그 요양보호사님들 상해보험하고 배상책임보험 하거든요. 여기에서 가입을 요거나 아니면 뭐 일반 보험회사에 가입을 하시라는 거고 다른 의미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해하시면 안 되고, 다시 돌아와서 음, 퇴직급여 뭐 디씨형 할지 뭐 확정기형, 확정급여형 두 개 있는데 요거 하시면 되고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어떤 은행에 맡기실 건지 나오시면 되고, 처우 개선을 위한 복지제도 뭐 대표적으로 포상 있고 휴가, 우수사원 포상, 뭐 휴가, 그리고 명절이나 이때 뭐 하시는 거 하시면 되고, 투명성 확보, 공개 모집 어떻게 할 것인지 보통 워크넷 제일 많이 하시죠. 아니시면 그 구청 이런 데 보면은 일자리 게시판에 그거 올리시고 하시는지. 장기요양요원 추가 배치 인력 확보 계획은 뭐냐면 시도는 열다섯 분이 계셔야 돼요. 뭐 읍면 단위 다섯 명. 근데 이게 상시예요. 언제까지 뭐 다른 법, 그러니까 장기요양, 그러니까 사회복지 말고 다른 인허가 관련해서는 뭐 결혼이 한 명이 생겼으면 삼십 일 이내 채워넣고 보고를 해야 된다 돼 있는데, 장기요양요원 이 사회복지법에는 그냥 즉시에 무조건 바로 채워넣어야 돼요. 한 명이라도 하루라도 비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지 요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인력풀은 어떻게 확보하고 그때는 어떻게 인력풀에서 뽑아올 것인지에 대해서는 계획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건강검진 계획, 근골격계 질환검사 연일에 요거는 보통 국민건강검진이 보통 이 년에 한 번씩 하잖아요, 우리가. 음, 그때 맞춰서 하시면 되고, 근데 일 년에 한 번씩이니까 한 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직원 고충 처리 절차, 요거는 아까 지역사회 이용자 고충 처리 절차 마련해서 요거랑 연계하시면 됩니다. 똑같아요. 접수하고 어떻게 처리하고 통보할 것인지. 그리고 인력 추가 배치 계획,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지자체 심사 기준이거든요. 십 점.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음, 질적평가에서 점수가 없으면 통상 여기 다가 있어요.
이렇게 와 있죠. 근데 여기서는 뭐 주요관 보호 안 하시니까 또 좀 날리는 거죠. 보통 그래서 방문 차량 목욕 있으면, 방문 목욕 차량 있으면 또 점수 먹고 들어가고. 그래서 어, 보통 이렇게 경력이 없으신 분들이 이제 애매하면 방문 목욕 차량을 리스를 하시는 거죠. 일 년 정도, 이 년 정도 계약을 맺고 하시고, 뭐 나중에 좀 이제 경력 쌓이고 나시면 이제 그거 이제 리스 만료되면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총 팔십 점 이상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그 무료로 저희가 샘플 양식 드리거든요. 카페에 보시면 있습니다. 제가 화면을 또 윈도우 화면으로 좀 바꿔서 여기에서 카페에 보시면 행정법률상담센터의 카페에 보시면 의료복지자료실에 두 번째 페이지에 이렇게 있습니다. 양식이 보이시죠? 요거를 무료 샘플 양식이거든요. 쓰시면 됩니다. 받으셔가지고 이제 가입해서 바로는 못 받으시고, 저희도 이제 워낙 이제 유포되는 게 뭐 돌아다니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래서 글 세 개 남기시고 댓글 다섯 개 남기시고 일주일 후에 자동 등업됩니다. 저한테 뭐 등업해 주세요 라고 하실 필요도 없고, 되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많이 하거든요. 천안부터 수영, 밀양, 부천, 청주, 부천은 여러 개죠. 충주, 광진, 서울시 서구, 아, 광주시 서구, 의정부, 제천, 부천 또 있네요. 어, 이분은 이제 저희 거 받아서 하신 분들. 네, 서대문, 광산, 어, 부천이 좀 많죠. 저희가 이분은 이제 한번 하시고 좋아가지고 다른 분들한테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동시에 하신 분들이라서, 이렇게 한번 하시고 괜찮으시니까 어, 내 할 때 여기 싸겠다, 싸게 한 거 했다, 이렇게 해봐라 해서 다 연락 꼬리에 꼬리를 물고 또 오시는 분들이고, 이런 분들 같은 지역은 대부분 그러세요. 그리고 어, 뭐 동래구, 거제, 도봉, 진, 이천, 연제 뭐 이렇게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하시고 싶은 분 있으시면 저희한테 뭐 개인적으로 하시고, 그러니까 의료복지 자료실 들어가서 이렇게 무료 샘플 양식 보셔도 되고, 아 근데 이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사업하려면은 이게 사업계획서를 이거 하다가 포기하시면 제일 많아요, 사실. 뭐, 이, 뭐 사무실을 육 점 오 평 이상 되면 되고 인력은 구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신 분이 많으신데, 비용 비싸진 않아요. 저희 행정법률사무소 승무의 모토는 합리적인 수임료로 최고의 행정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용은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그 시간에 그렇게 할 바에 조금의 합리적인 수임료를 지불하시고 한 번에 원스톱으로 진행하시는 게, 앞으로 이제 계속 서류를 계속 사업을 하셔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임차료는 임차대로, 임차료대로 나가고, 보통 임차료 육 점 오 평 해도 보통 삼십만 원 이상 나오는데 그렇게 해서 세 번 미끄러지면 수임료보다 더 나오거든요. 그래서 생각 있으신 분들은 뭐 한 번에 하시고 싶은 분들은, 좀 빨리 하시고 싶은 분들은 저희 쪽에 의뢰하셔가지고 원스톱으로 가세요. 그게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뭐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